<laughs> 이거 뭐예요? 잠깐만. 이네 땅 곧 출시하는 피규어 봤어? <laughs> 아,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짜증나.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laughs> 내 말이. 아니, 미쳤는데요? 이거 크기가 얼마나 한 건데 이렇게 디테일한 거지? 미쳤는데? 질감?
쓸데없이 디테일해서 킹받네요.
계열받아요, 진짜로. 계열받아요. 25cm요? 이걸 누가 사지? 근데 이상하게 갖고 싶기도 한데 갖고는 싶은데 절대 보이는 곳에 두고 싶지가 않아. 보고 싶지 않은데 갖고 싶어요. 뭐 이상한 느낌이에요. 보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가진다고 하더라도 얘를 보고 싶지 않은데 가지고 싶어. 내 말이. <laughs> 동동씨 주고 싶은 느낌. 약간 아, 물론 이거 가격 진짜 비쌀 것 같다.
마치 동네 일식집에서 구경만 하고 싶은 피규어.
약간 그거 있지 않아요? 친구한테 개 쓸데없는 선물 주기. 그거 할 때 이거 주고 싶다. 하지만 비싼 걸요. 그러니까 재밌지 않아요? 친구가 받는 입장에서 계열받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이 돈이면은 다른 걸 살 수 있는데 계열받잖아. 친구가 중성마녀 최애면 어떡하냐고요? 그러면 또 좋은 거죠. 다 좋은 거예요. 친구 맞죠? 그럼요.